여러분들과 똑같이 인권을 존중받아야 될 국민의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여러분들에게 단 하나도 해가 되는 일을 한 적이 없으신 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대한민국은 일본보다 신용지수가 높았습니다. 선진국 대열에 합류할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유씨 버클리 출신들 취직 안 돼요. 하버드 출신들, 특히 인문사회 계열은 학위만 있고 받아주는 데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이십 대, 삼십 대 스펙 쌓느라고 영어, 토플 점수, 토익 점수 지금 확보하느라고 얼마나 열심히 고생하고 있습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지원할 수 있는 데는 공무원, 대기업은 해외에서 공부한 친구들, 그리고 스템 분야 아니면 여러분들 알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유명한 대학원 가고 싶어도 지알이 시험 봐야 되죠? 지알이 시험 보느라고 또 얼마나 가외 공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그 뭐야 취직하고 싶어도 인턴 기간 있죠? 인턴 시험 보려고 하고 인턴에 그 면접 보려고 해도 그것도 백, 백팔십만 원 받으면서 얼마나 치열하게 지금 그 회사에 취직하고 싶어 하십니까? 절대는 안 그랬어요. 공부 안 하고 대학만 나와도 충분히 취직할 수 있었던 사회였습니다. 지금 팔십 년대 운동권, 구십 년대 운동권들은 여러분들처럼 치열하게 공부하고 영어 공부하고 전공 공부해도 대기업에서 그냥 데려갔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기업들, 앞으로 취직할 수 있는 기회들, 앞으로 여러분들이 집을 구, 구매하거나 부동산에 안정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의식주 기반이 지금 대한민국은 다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래들 중에 부익부 빈익빈이 앞으로 더 심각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제가 박근혜 대통령 때 집 사라고 은행들이 대출을 무지무지 많이 해줬습니다. 신용도 안 된 사람들도 은행 가면 집만 사겠다고 하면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전세 끼고 자기 돈 얼마만 있으면 그냥 집을 샀어요. 여러분들, 제가 묻겠지만 지금 제가 작년에 집을 팔았는데 육 개월 만에 일억 오천에서 이억이 올랐어요. 평생 일해도 퇴직금으로 이억 정도 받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문재인 정권의 찍소리도 못하고 촛불도 못 드는 이 한심한 자들이 어떻게 자유를 지킬 수 있고 자기의 의식주를 지킬 수 있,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대학만 나온다고 대학 이름도 모르는 대학들 너무 많죠. 학원 같은 대학. 이 대학마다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많은 유학생들을 한국에 보냈는지 모릅니다. 대한민국 지방 곳곳마다 대학들이 있지만 이름도 몰라. 나와서 뭘 해. 이런 대학들 다녀도 여러분들은 비전이 없기 때문에 편입하고 다시 시험 보고 이십 대, 삼십 대를 그렇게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같으면 촛불 든 그 잘난 척했던 거짓 뉴스에 속아서 그렇게 촛불도 잘도 들지만 왜 자기들의 권리를 다 뺏기면서 왜 자기들이 살아갈 미래에 대해서 촛불 하나 못 드는 이 개차반 같은 젊은 세대들, 자기 밥그릇 이제 국가가 지켜주지 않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지켜줬던 자유! 박근혜 대통령이 청년들 일자리를 위해서 얼마나 해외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기업들을 성장시키려고 했고 중소기업 또한 발전시키려고 했는지 여러분들은 스스로 쪽박을 쳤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를 무너뜨린 장본인들입니다. 여러분들 부모 세대들 여러분들이 교육시켜야 됩니다. 등록금 줘봤자 취직할 직장도 없고 결혼해도 살 집이 없습니다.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구백오십구 년생 최서원 씨라고 아십니까? 네. 최순실 씨 아십니까? 네. 이분은 유치원 몬테소리 알죠? 저도 우리 아이가 어렸을 때 비, 몬테소리 교육이 유행했었습니다. 몬테소리를 강남 압구정동에서 그 허 벌판이었던 압구정동에서 시작한 분이십니다. 교육자죠. 근데 어느 날 이분이 최순실 국정농단이라고 태블릿 피씨가 최순실 거라고 최순실이 사용해서 박근혜 대통령과 국정농단을 했다는 기가 막힌 뉴스가 울려 퍼진 이천십육 년 시월 십팔일 제이티비씨 뉴스로 출발한 대한민국 타이타닉호가 출발했습니다. 그러나 최순실 씨는 태블릿을 사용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태블릿 씨는, 아니, 최순실 씨는, 최서원 씨는 기계치입니다. 태블릿 피씨를 자기는 본 적도 없고 사용한 적도 없고 누구로부터 국정농단을 할 만큼 국가기밀을 받은 적이나 국가기밀을 유출한 적도 단 한 번도 없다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책에서 밝혔습니다. 근데 최순실 국정농단이라고 반드시 이거를 확증한 권력자들이 있었습니다. 최순실 국정농단이 돼야만 자신들이 대한민국 권력을 창출하고 자신들의 정치적 입지를 확보하고 대한민국을 망치기 위한 모든 경제적인 그런 리셋 코리아라고 개떡 같은 사람들에 의해서 최순실 국정농단은 대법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결정적인 사연이 됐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누구로부터 돈을 받았거나 개인적인 이해관계 속에서 뇌물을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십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압니다. 우리 인생은 한 번 태어나면 죽습니다. 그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뇌물죄로 검찰이 만들어냈죠. 이거 하나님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다 살아계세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기본적인 양심을 속이고 뇌물을 받지 않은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면 어떻게 되는지 저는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태블릿 피씨는 정치권이 외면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을 주고 국회의원을 만들어줬던 그 국회의원들은 외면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 곳곳에서 열심히 일해주세요 해서 임명했던 선출직 공무원뿐만이 아니라 검찰, 법무부, 행정직 이런 사람들 다 입 다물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한테 무능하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사람 챙기지 않았다고. 그 조폭이 하는 짓입니다. 자기 사람 능력도 없고 남한테 돈이나 끌어당겨서 자기 이익이나 채우렸던 사람들 이렇게 못했다고 무능하다고 평가받, 평가를 내리는 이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무능팔이하고 있습니다. 어떤 그 deep state 언론들, 미국 박스, 박스까지도 다 배신했죠. 전 세계 언론을 돈으로 주무르는 deep state 세력들, 이들은 돈만 되면, 자기들의 이익만 되면 공산주의자도 자기 편이고 우파라고 하는 자들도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자기들이 주인 돼서 언론을 움직이고 있는 집단입니다. 대한민국은 사 년 전에 이것을 미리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 박근혜 대통령은 마녀가 되어 있고 어느 날 최순실은 있어서는 안 되는 마녀 사냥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극우로 어떤 사람들은 얘기를 했고 평범하게 성실하게 아르바이트하고 공장에서 일하고 농촌에서 일하고 평생 세금 따박따박 내가며 대한민국 국민으로 열심히 살았던 저희들은 그 개쓰레기 같은 언론들이 국군에 돈 받았다고 설레발치면서 저희들을 완전히 난도질했습니다. 돈을 받아서 태극기를 흔드네, 돈을 받아서 나오네. 자기들이 돈 받으니까 남도 그런지 압니다. 자기들이 남의 돈 공짜로 먹으니까 우리들도 돈 받고 나오는지 압니다. 이 썩어 문드러진 개쓰레기 같은 기레기들, 이 언론사들이 대한민국을 망쳤고 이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을 망쳤고 대한민국은 소수의 권력자, 소수의 엘리트들만 움직이는 사회로 탄핵 사 년 동안 바뀌어 갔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것은 최순실 국정농단이라는 그 거짓된 프레임을 벗겨내는 탄핵의 단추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싸우는 변희재 대표와 미디어워치 피고인들, 이거 왜 정치권에서 하나도 도와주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 여러분들, 태블릿 피씨는 최서원 씨가 사용한 게 아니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최순실 씨도 바-, 밝혔고, 지금 제이티비씨와 검찰의 재판, 항소 재판 과정에서 판사가 피고인 측이 요구한 증인 홍석현, 윤석열 아예 재판부에서 보류하고 있습니다. 증인을 신청했는데 증인은 그 무죄인지 유죄인지 도대체 증거로 채택돼야 될 증, 증인들을 자기들 임의대로 보류했습니다. 그리고 태블릿 피씨는 최순실 씨가 사용한 게 아니, 아니라는 피고인 측의 주장에 김성태, 김한수, 청와대 행정관이었죠. 그런데 왜 이런 사람들만 나오면 재판부가 벌벌 떱니까? 증인을 신청했으면 증인을 데리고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다 태블릿 피씨 재판에서 판사들이 검사, 검찰한테 요구한 이미징 파일, 여러분 이미징 파일 아시죠? 이미징 파일을 검찰한테 주라고 했습니다. 근데 다섯 개 중에 한 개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증거를 내놔라고 하는데 증거도 안 내놔요. 이게 무슨 민주주의 사회이고 이게 무슨 재판이 뭐 이렇습니까? 여러분들도 재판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증인을 요구하고 증거를 대라고 하는데 증거, 증거도 안 내놔. 증인도 자기들 멋대로, 이게 판사나 검사가 어? 이런 불공정한 재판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정농단을 했다고, 최순실 국정농단이라고 대한민국을 흔들어놨던 재판인데 태, 태블릿이 대한민국 판사가 검사만, 검사한테 절절절절 매고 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파이팅하고 윤석열이 무슨 대통령이네 만든다는 사람들 정신 차리세요. 문재인 정권 하수인입니다. 문재인 정권과 뭐 한바탕 뭐 버릴 것처럼 호들갑 떠는 그 조중동을 비롯한 여러 가지 우파라는 사람들, 당신들 쓰레기입니다. 그게 말이 됩니까? 죄도 없는 사람을 뇌물죄로 만들어내고 죄도 없는 사람을 감옥에 잡아놓고 자기 새끼나 자기 자식들 누가 그렇게 억울한 일 당했다고 해보세요. 말도 안 되죠? 대한민국 보수 사회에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내각제 개헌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어느 대통령 어느 대통령 해봤자 다 허수아비들, 지지율 오십 퍼센트도 넘을 수 없는 사람들 지금 아무나 대선주자 대선주자 하는데, 내각제 개헌을 지금 연방 내각제로 가는 개헌 앞에 우리는 반대를 해야 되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탄핵은 무효가 돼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대법원 선, 선고를 받았다고 해서 진실은 가려질 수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살아계시고 박근혜 대통령이 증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진, 탄핵의 핵심을 탄핵당할 이유가 없다는 진실 하나, 우리는 그거 하나로도 대한민국을 충분히 다시 정상화시킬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스팔트에서 윤석열 윤석열 외치는 사람들 여러분 다 쓸어버려야 됩니다. 이들은 지도자가 아닙니다. 그냥 방구석에 있으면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상입니다.
박수! 아.